자, 안녕하십니까. 해보자 송캠핑입니다. 오늘은 저 지하 주민 공동시설 어, 조적, 조적벽, 조적벽 함 가공 및 입선, 그리고 함, 함 설치, 그리고 박스 설치까지 오늘부터 시작해서 쭉 해야 합니다. 이 총 크기가 가로 구십 미터, 약 구십 미터, 세로 약 육십 미터. 이 주민공동시설 전체를 어, 냉난방부터 전열, 전등, 그리고 뭐 함 및 환기 전체적으로 지금 조적, 지금 조적이 들어왔거든요. 조적하기 전에 입선 치고, 그리고 뭐 전등은 노바시 할 거 노바시 하고 해서 다대를 세울 겁니다. 쭉 세워 놓으면 이제 며칠 후면 벽돌을 쌓겠죠. 벽돌 쌓기 전에 모든 걸 다 해놔야 합니다. 자, 그 전에 두 명은 입선을 치고 한 명은 함 가공을 시작하겠습니다. 함은 총 열 면 중에, 자, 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중에, 열 면 중에, 분전반 열 면 중에, 어, 저런 식으로 옹벽에 들어갔는 것도 있고, 거의 근데 조적벽입니다. 조적벽에 지금 가공해서 다 치부를 해야 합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아이고, 복잡해라. 자, 이 함이, 오케이, 요거, 요, 이 함이 여기 있는 엘피에이치씨 요겁니다. 요거, 요 함을 가지고 왔습니다. 엘피에이치씨 요걸 요대로 가공을 해서 여기에 함을 딱 안 출 겁니다. 하, 입선을 다 친 후에 하는 게 나은데 지금 뭐 좀 바쁘니까 바로 하면서 입선도 치면서 바로바로 하겠습니다. 자, 시작.
자, 요래 해가지고 이건 형님 좀 더 팔게요. 요거 지금 시, 원래는 구 밀리미터, 구 밀리미터로 해야 한다고. 여기는 지금 조적 박스가 없어가 지금 조적 쌓는다고 바빠가지고 임시로 그냥 오일 박스로 하겠습니다. 네? 요즘 망치 다 이렇지 중국사. 자, 요렇게 해서 요 높이 맞춰가지고 노마시 해가지고 끝. 오케이. 자, 부사수. 저번에 요런 조적 슬라 봤죠? 예. 저 슬라브 타면서 요 부분 보에서 보에서 조적 슬라가 요래 있잖아요. 요렇게, 아, 요렇게 요렇게 있잖아요. 요걸 지금 자 때리받고 난 후에 요렇게 세웠잖아요.
예.
요쪽으로 세 개, 이 골프장으로 한 개, 저 안에 들어 골프장은 또 스크린 때문에 위로 한 개 더 올라가야 해요.
예. 예.
지금 이제 뭐, 뭐, 저 공구리 갤라고 막 준비 중이잖아요.
예.
이게 얼른 해야 합니다. 자, 대충 요래 된다는 걸 샘플을 보여드렸으니까 저는 이제 요 함 가공을 할 테니까 저 형님하고 둘이 잘 할 수 있도록 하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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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저 첫 방 있지 않습니까? 첫 섭방에서 요래 넘어왔까 요로 넘어갔잖아요. 근데 저 검은 배관이 위로 타게 해가지고 여기에 요 초록색 두 개 보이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똑같이 요 자리에 내려오는데 상황에 따라 요래 바닥으로 하는 게 나아요. 왜냐하면 조적하시는 분들도 더 많이 내려올 거 아니에요. 천장이 지금 뭐 예를 들어가 삼천육백이면 요 오백사십까지만 올리면 되는데 어 이천구백 정도를 내려야 하잖아요. 그죠?
예.
저서 이만큼 내리려고 하면 전선 많이 들어가 땜빵 많이 해야 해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네.
배관 있어도.
예.
자, 아, 이상. 자, 지금 조적 저기 쌓, 쌓고 있습니다. 조적. 이제 내일쯤이면 열로 계속 쌓아오기 때문에 요 지금 스위치하고 다 끝냈거든요. 온도 조절기하고. 함도, 함이 지금 내려온 것보다 왼쪽으로 조금 틀어진 거는 요 지금 여기 보면 보사 간선 아직 설치 안 했는데 저 보 사이로 보 오른쪽으로 보 오른쪽으로 간선을 추레이까지 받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래 조금 자리를 옮겼습니다. 이상 퇴근합시다. 이런 식으로 지금 조적 다 나눠놨지 않습니까? 됐어. 갑시다. 제가 가면.